아니, 십 층이요, 십 층. 한 십 층 가지 않을까? 지지도 꽤 좋은 툰인데.
백삼십일 층.
아, 야. 너무 오버. <laughs>
잘했어요.
빨백.
점프.
뭐가요?
쫓아가기. 말할 거 있어.
뭔데?
근데 우리 너무 이거 이상한 이거 이거 뭐야. 어쨌든 이것만 쓰는 거 아니야. 잘했어요. 완벽.
야, 퍼펙트인데 왜 퍼펙트가 됐냐? 내가 마실 수 있어 또. 아, 진짜 이거 너무 익숙하지가 않아가지고 무서워. 운양, 운양이 여기 통화방에 없긴 하지만.
아!
뭐야, 맞았어?
어?
맞았어?
아니?
맞았냐고. 으.
아니 기계 한번 틀릴 때마다 트리가 두 마리나 저렇게.
잠깐만, 어?
야, 다 지지여가지고 누가 뭘 고른 건지 몰라.
<laughs> 근데 내가 처음으로 저거 누름.
근데 어차피 다 똑같아.
기술.
근데 두 번째로 눌렀는데?
네가 두 번째로 눌렀어?
응.
난 첫 번째로 눌렀는데? 그러면 마지막에 운양이가 눌렀나 보지.
근데 정확히는 모르겠어, 나도.
아, 첫 번째가 나니까 두 번째가 너고, 세 번째가 운양이인 거네, 그럼. 운양이가 마지막에 한 거네. 단대기 걱걱걱.
근데 셋 다 다른 걸 골랐으면은 누가 뭘 골랐는지.
오씨. 아, 잠깐, 근데 있잖아.
응?
나 옛날에 이 팝 썼잖아.
My little soda pop.
<laughs> My little soda pop.
어쩌고 저쩌고.
<laughs> My little poppy pop.
삐빠삐빠삐빠.
<laughs>
이렇게?
맛있겠다.
그래. 그런데 기계
빙뽀로 빵빵 비라비라바
이상한 동그라미 기계니까 나는 저거를 써야겠어, 저거.
동그라미 돌돌돌돌돌돌돌돌
그것도 모른다? 아, 나이스. 널덜덜덜덜 사후르. 어떻게 해?
퉁퉁퉁퉁퉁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뚱뚱뚱 트랄랄라.
글씨 뚱?
왜 기계를 아무도 해?
니가 하잖아.
아, 뭐야. 진짜 내 손이 이상한 건지, 내 손이 이상한 건지, 기계가 이상한 건지.
아, 갑툭튀 씨 진짜.
무슨 하는 기계마다 다 틀리냐고.
그건 너의 스킬 체크 실력이. 운양이 튕겼나? 아니야, 운양이 아홉 시까지밖에 못한다고 했던 것 같긴 한데.
아홉 시, 아홉 시 안 되는데?
그니까. 뭐 나갔어? 발가락으로. 그럼 잘 된단다. 나 초보 때 있잖아. 나 때는 말이야. 글리스텐으로 발가락으로 그랬어. 그만큼 어글이 쉬웠어. 근데 지금은 완전 어렵지?
죽을 뻔했죠.
<laughs> 나 옛날에 진짜 글리스텐으로 억울했다니까.
어쩌라는 걸까?
<laughs>
뭐야, 갑자기 또 눌리냐고.
와, 거거거기당. 이거 뭔 소리냐, 근데. 아, 갑자기 트위스티드 글리스텐 보고 싶어.
근데 글리치야, 글리치란다. 아유, 씨.
야, 씨. 니가 끌어라. 아, 니 때문에! 씨. 뭐야. 설명서 나이스 감사합니다. 설명서 하나 때문에 화가 풀렸습니다. 자, 루이 그쪽으로 간다. 숨어라. 안 숨으면 너 죽는다. 응? 저걸 들어가네. <laughs> 아니, 지지. <laughs> 숨어있는 거 너무 귀여운 거 아니냐고. 지지 뒤태가 너무 귀여운데. 어, 살려주세요.
<laughs>
<laughs> 솔직히 지지 뒷모습이 귀여운 건 맞는 말이잖아.
어,
봐봐, 지지 얼마나 귀여워. 어, 여기 있어. 콘이 들어간 것 같다, 뭔.
헤이.
아, 더워. 선풍기 틀고 싶다.
아, 추워.
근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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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만, 근데 연봉은,
아, 면폭 어떻게 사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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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내가 가지고 있는 아이템 진짜 둘 다 기계 추출할 때 쓰는 건데.
나도.
아, 진짜, 어. 아, 진짜 망했다. 망했다가 아니라.
아, 헤헤헤, 헤헤헤. 잠깐, 이렇게 장난치다 보니까 야타가 오고 있네. 야타, 제발 우리 못 본 척 좀 해주라. 어, 야타가, 야타가, 어, 좀 빠르긴 하지만 우리 못 본 척 해주다니 정말 다행이구나. 헤헤헤.
진짜?
아까 야타 지나갔잖아. 왜 모른 척 하세요?
나 못 봤는데? 나 그 이상한 지지 얼굴 안쪽 보느라 못 봤는데?
<laughs> 잠깐만, 이거 근데 지지 얼굴 안쪽에 좀, <laughs> 좀 신기하긴 해.
어? 잠깐만.
<laughs> 제가 지지 얼굴.
응.
어!
어, 돌아간다, 돌아간다. 어, 돌아이다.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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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근데 나 방금 뭐 누가 토하는 소리가 들려. 진짜.
우엑.
빨리 소리 들렸는데? 좀 열어보자. 좀 열어보자, 씨. Good job.
굿짭. 짭짭짭짭짭짭 사우르.
어, 기계 잡는 아, 기계, 기계, 이거. 난 똑같이 알고 있고.
좀 느려져. 스킬 체크 너프 받음. 아, 이건 에바잖아. 왜 걸어줘?
아, 진짜 검열 짜증나네.
아, 에바다.
초상 그냥 내가 먹어? 초상 그냥 네가 먹어라. 라고 하, 하자마자 맞았네. 네가 먹어라. 나 괜찮으니까.
왜 아무도 안 오지?
근데 근데 내가 옛날에 좀 어그를 잘하긴 했어. 근데 지금 변한 거야. 나 옛날에 진짜 글리스텐으로 어글도 했었다니깐.
그럼 그리스탄으로 억울해.
글테니로. 싫어. 걔는 추출캐잖아. 난 그때 멍청해가지고 그거 어글캐인 줄 알았던 거고.
어쨌든 억울해 했죠?
그렇죠? 음, 지지로는 못하쥬? 지지는 스태미나 너무 적쥬?
그럼 지지로 하는 척하고 글테니로 해.
아니, 글리스텐으로 못한다고.
어. 아, 그럼 하지 마!
<laughs> 헬키줘라, 댄디야. 어, 연폭? 야, 연폭 걷곡해라. 걷걷걷걷.
나 피가 없어.
알아. 내가 그걸 모를 줄 알았어?
그래서 일 거야.
가만히 좀 있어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여기 얼굴 대고, 지지 얼굴 대고 좀 시야 작게 해봐봐. 지지 얼굴 속 보임.
Fim de semana.
<laughs> 아, 진짜 이거.
야, 이거 어항 있는데? 아니, 어항이 아니라.
핀?
네, 저, 저거. 몰라, 어쨌든 폰. 유리통.
아, 그거 뭔지 알겠다. 근데 거기다가 춘 얼굴 대면 춘 얼굴 항아리 됨.
그래?
어, 나 그거 저번에 해본 적 있었어, 야타로. 근데 지지로도 될걸? 뭐 얼굴 큰 애들은 다 돼.
얼굴 작은 애들은?
응?
얼굴 작은 애들은 돼?
못돼.
얼굴 못 돼?
어, 야, 잠깐만, 야. 야, 야, 붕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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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대.
죽었어? 죽었어가 아니라 누가 가져가?
니, 니 딸피잖아.
지지야, 지지야.
지지 이뻐. 지지 귀여워, 뒷모습.
알겠어.
앞모습은 예뻐. 고양이 같아. 이렇게 말하니까 내가 너무 변태인 것 같다.
알겠어. 알겠어. 이 맞잖아.
뭐가 맞아?
그거.
아, 나 변태 아닌데. 걱.
그럼 나 좀 살려주셈.
나도 끌리고 있어. <laughs> 뚜루뚜루 살았다.
너가 스토킹해? 근데 우리 왜 기계 안 해? 아?
기계가 어디 있는지 모르니까.
팔아?
살아. 나이스.
아, 살려주세요.
미안. 나 기계 중이, 기계 중이야. 그리고 설명서까지 쓰고 있어.
아, 살려주세요.
살았잖아.
아, 살려주세요.
브러셔가 화났다. 점프로 브러셔를 피했어요. 근데 어차피 여기서 점프 못함.
점프 어떻게 하냐고.
점프로 브러셔의 얼굴을 뛰어.
뭐라고?
튕. 아, 잠깐만. 신양아, 너 튕겼어?
야, 나 튕겼는데?
아, 잠깐만.
아니, 아, 에바잖아. 아니.
어.